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국이에요. JBJ의 첫 번째 콘서트 즐기고 계신가요? 네, 지금은 멤버들이 각자 준비한 솔로 무대를 보고 계시는데 이 무대는 6명의 JBJ가 모이기 전에 각자 상상한 무대 위의 모습이라고 해요. 어때요? 색깔이 다르죠, 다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무대는요, 똑같이 연습생 시절에 자주 불렀던 노래를 불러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부르고 싶어서 골랐어요. 노래 제목처럼 아름다운 여러분들의 마음 덕분에 지금의 JBJ가 있는 것 같고 또 그런 마음이 노래랑 딱 맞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아, 맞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모신 손님이 계신데 그 멜론 차트 1위에 빛나는 멜로망스 다 아시죠? 선물이라는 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멜로망스의 정동환 형님이 오늘 특별히 제 무대를 위해서 와주셨는데 네, 오늘은 피아노 연주를 위해서 이렇게 와주셨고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그럼 바로 노래 시작하겠습니다.